주식회사 삼원은 오프라인 매장과 창고를 보유하고 있어 방문하시어 구매가 가능합니다.
만 이천오백 원에. 안녕하세요.
네, 오쿠마 합판 사러 왔는데요.
네, 몇 티 필요하세요?
십이 티요.
저희가 십이 티는 마감용이랑 건축용 일반 합판 있는데 어떤 거 필요하세요?
마감용이요.
마감용이요?
네.
뭐 가구 제작이나 뭐 벽체 마감하실 거예요?
네.
몇 장 필요하세요?
스무 장이요.
스무 장이요? 요거 스무 장 하시면요, 칠십삼만 사천팔백 원 나오세요.
네.
제가 명세서 드릴 테니까 확인 한번 해보세요.
네.
잠시만 계세요. 앞장은 밖에 저희 물류분들 주시면 물건 챙겨주실 거고요.
네.
뒷장은 가져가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주 사무실에서 명세서를 받고 나오셨다면 물류팀 사무실을 찾아 명세서를 전달해 주십시오. 명세서를 전달받은 물류팀에서 구매하신 제품을 찾아 실어가실 차량에 적재해 드립니다. 재단은 직선 재단만 가능하며 필요하신 사이즈나 몇 등분이 필요한지 말씀해 주시면 바로 재단하여 준비해 드립니다. 재단 비용은 컷수에 따라 달라지며 자재의 종류에 따라 재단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품 적재를 기다리시는 동안 삼원에서 자체 운영 중인 카페에서 발주 후 받은 무료 쿠폰으로 음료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고 계절별로 제공하는 음료도 있어 드시고 싶은 음료를 말씀해 주시면 바로 만들어 드립니다. 발주받은 자재는 실어가실 차량에 적재해드리며 방문하여 주신 분들 순서대로 진행됩니다. 방문이 불가하지만 자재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카카오톡 채널로 주문해 주시는 분들께는 운임비를 할인해 드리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삼원 카카오톡 채널 친구 추가 부탁드립니다.